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케이씨 특별 인터뷰 시간입니다. 뉴욕시가 올해 실시되는 예비선거부터 선호투표제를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그렇다면 선호투표제란 무엇이고 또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뉴욕시의원 십구 선거구에 출마한 리처드 이 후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 이름은 리처드 이, 리처드 리, 뉴욕시 의원 어, 십구 구역의 후보입니다. 어, 제 구역은 여기 칼리지 포인트에서 어, 리틀 넥까지 아주 큰 구역이거든요. 보통은 northern 북쪽으로 어, 우리 한인분들이 제일 많이 사는 구역입니다.
아마 이번 선호투표제가 처음 시행되는 이 도입 방식이다 보니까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호투표제가 어떤 것이고 또 이걸 시행하게 된 배경 같은 거에 대해서 이제 후보님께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 선호 투표는 이 년 전에 우리 시에서 어, 모두가 vote해가지고 이렇게 바꿨거든요. 하지만 이 년 전부터 인포메이션을 안 줘가지고, 안 줘가지고 커뮤니티들이 지금 어떻게 투표하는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 간단한 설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어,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나리오는 어, 저, 저랑 어, 열네 명의 친구, 열다섯 명이죠. 이제 점심에 무엇을 먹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선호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 이게 제 투표입니다. 여기 어, four choices 네, 네 군데 있습니다. 짜장면 먹든지 아니면 순대 먹든지 아니면 김밥을 점심 먹든지 아니면 어, 닭튀김을 먹든지. 네, 이렇게 세 어, four choice가 있거든요. 그 대체 투표는 제가 제일 점심 먹고 싶은 데가 먹고 싶은 것이 짜장면이고 짜장면이 안 되면은 뭐 여기 닭튀김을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또 여기가 안 되면은 뭐 김밥 이게 제 세 번째로 가고 싶은데 아니면 어, 김밥이 안 되면은 맨 마지막으로 가고 싶은 데가 여기 순대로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 투표가 순위 투표는 이렇게 됩니다. 어, 일 번은 짜장, 두 번째는 닭고기, 세 번째는 김밥, 네 번째는 순대. 네, 이번 년에는 이렇게 제 표가 이렇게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그럼 제 친구들 다 똑같이 표를 이렇게 썼거든요. 이렇게 붙이면은 어, 짜장면 먹고 싶은 분들이 다섯 명 있고 김밥을 먹고 싶은 사람들이 네 명 있고 순대를 잡수고 싶은 사람들이 두 명 있고 또 닭고기, 닭튀김 먹고 싶으면 네 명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어, 예전 선거에는 이렇게 했으면 여기 짜장면이 이기는 거거든요. 다섯 명이 벌써 있으니까 제일 많죠. 하지만 순위 투표는 좀 다릅니다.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어, vote를 받아야지 이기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를 못 받으면은 이제 그 다음은 순서를 봅니다. 어, 그러면 이 시나리오는 다섯 명이니까 여덟 표가 필요하죠. 그럼 어, 그러니까 여- 없으니까 여기 제일 적게 받은 분, 여기 제 어, 순대 이거 이 투표를 빼가지고 순대는 이제 못 갑니다. 그러면 이분들의 투표에 두 번째로 제일 가고 싶은데, 먹고 싶은 데를 그쪽에 이제 투표를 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 한 사람은 두 번째로 가고 싶은데 짜장면이고 이쪽 분은 순대였지만 아, 닭튀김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표지가 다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짜장면 여섯 명이고 김밥은 네 명이고 또 아, 닭튀김 먹고 싶은 사람이 다섯 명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여덟 명이 여덟 표가 없잖아요. 그럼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제일 적은, 적게 받은 투표 여기 김밥 봐가지고 이쪽 분들의 두 번째랑 세 번째, 네 번째 투표 봅니다. 그러면 김밥이 아니고 이, 이쪽 분은 이제 닭튀김을 먹고 싶다고 하고 이쪽 분은 닭튀김을 하고 싶다고 하고 이쪽 분은 이 투표는 아, 순대. 근데 순대가 벌써 빠져나왔죠. 그럼 그 다음 것은 봅니다. 여기는 이분은 짜장면 먹고 싶다고 그러고 또 이쪽 분은 김밥 안 되니까 닭튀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두 명만 남았고 이제 투표 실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투표자를 이긴 분이 여기 닭튀김, 점심을 닭튀김 먹는 겁니다. 예전에는 아까 한 것처럼 짜장면이 이겼죠. 다섯 표로. 근데 이제는 이렇게 순위를 해서 이제 닭튀김이 어, 점심으로 가게 됩니다. 그게 순위 투표입니다. 어, 이번 연 투표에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가, 아, 간단하게 위에서는 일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오 번이 나오고 또 어, 왼쪽에는 후보 A 후보, B 후보, C 후보, D 후보, E 후보 나옵니다. 그럼 비슷하게 일 번은 누가 하고 싶은가 여기 동그라미 치고 이 번은 누가 하고 싶은가 치고 삼 번, 사 번, 오 번 선택하는 겁니다. 네, 간단히 그게 순위 투표입니다.
아, 네. 설명을 진짜 너무 쉽고 눈에 딱 보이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어, 그래도 유권자분들이 처음 도입되는 거다 보니까 다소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렇다면 이렇게 어, 오 순위까지 모두 투표를 다 해야 하는 건가요?
네. 아, 오 번까지는 안 해도 돼요. 딱 한 명, 예를 들어서 이 후보를 어, 어, 하고 싶다. 딱 한 명만 해도 되고, 아니면 두 번 해도 되고, 아니면은 세 명을 해도 되고, 아무만큼 할 수 있습니다. 네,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에서 오 순위까지 후보들에게 투표를 하게 되면 제가 가장 지지하는 후보들에게, 후보에게 좀 부정적인 영향도 미칠 수가 있는 건가요?
음, 그럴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반대쪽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후보가 안 되면은 그 다음 후보를 선택하고 싶으니까 그분을 이제 어, 기회를 줄 수 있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게 이렇게 해, 해 순으로 하겠다라는 그렇게 하는 게 더 어, 맞는 것 같아요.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 투표를 하러 가, 가셔서 만약 투표 기입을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네. 네, 잘못하게 되면은 거기 어, 투표소에 장소에 그 Board of Election 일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가가지고 아, 잘못했습니다. 다시 투표 하나 주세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잘못한 투표는요, 어떻게 생겼냐면 예를 들어서 투표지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못된 거지요. 일 번 후보에 오, 어, 다섯 명을 뽑았으니까 어, 그럴 때는 탈락이 됩니다. 이 투표는. 하지만 한 사람 찍으면 괜찮고 또 이렇게 해도 사실은 괜찮습니다. 탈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 단 한 사람밖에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쭉 해낸 거가 이게 한 사람 하나 일 번에 투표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비슷합니다. 하나 이렇게 쭉 일, 이, 삼, 사, 오 하는 거랑 그러니까 어, 한 사람 하나 비슷한 똑같은 결과거든요. 이렇게 할 필요 없고 한 사람만 선택하면 괜찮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제가 어, 사회 때 통화할 때 어, 많은 사람들이 제가 한 사람만 뽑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한 사람만 뽑습니다. 그렇게 하는 말씀 드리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또 중요한 것은 일 번은 꼭 넣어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 번밖에 넣, 이 번만 선택하면은 예, 탈락입니다. 그러니까 어, 제일 쉬운 것은 한 사람 뽑고 일, 이, 삼, 사, 여기 D 후보 뽑고 어, 안 하든지 아니면 순위를 선택하든지 다른 후보를 선택하든지 그게 방법이 제일 어, 유리합니다.
아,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이 후보님과 함께 선호투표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 개인적인 질문인데 예, 이 후보님이 이번에 뉴욕시 의원 십구 선거구에 출마하실 예정이잖아요.
네. 네.
어, 이 지역의 한인 유권자들 수가 어떻게 되고 또 이 한인 유권자들이 투표에 많이 참여했을 때 예상하시는 당선율이 어떻게 되는지 네, 궁금합니다.
네. 네, 또 제 구역에는요, 십구 구역 칼리지 포인트에서 리틀 넥입니다. 어, 한인 저 민주당의 어, 후보거든요. 민주당의 유권자들이 지금 현재 한 칠천 명이 있습니다. 어, 칠천 명이 있지만 보통 선거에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투표 힘이 있지만 한인분들 투표 안 나오니까 우리 시에서 생각할 때는 어, 어, overlook, 상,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어, 투표하면서 어, 뉴욕시에 보여주지 우리 우리 어, 커뮤니티에게 리소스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어, 이번 년에 시장도 뽑고 어, 시의원도 좀 뽑고 다 뽑거든요.
어, 민주당에 거의 이기는 분이 본선거 십일월 달에 어, 공화당에 같이 붙을 때 거의 다는 이기거든요. 제 구역은 좀 다르지만 다른 구역에는 거의 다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시, 민주당의 시장이 어, 예비선거 이긴 분이 거의 백 퍼센트로 이제 시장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나와가지고 어, 투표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조기 투표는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일입니다. 어, 보통은 한 열 시에서 한 다섯 시까지 열거든요. 시간은 다 다르고 장소도 다 달라요. 또 예비 선거 날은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예비 선거 날은 어, 아침 여섯 시에서 어, 밤 아홉 시까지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장소마다 주소마다 투표소가 다르거든요. 조기 투표소랑 어, 예비 선거 날에 투표소 다 다르거든요. 어, 사람들이 어, 어디에 가서 투표하는지 모르면은 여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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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코리안 엔와이씨 코리안 보트 닷 컴으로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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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와이씨 코리안 보트 닷 컴 그 웹사이트 가면은 어, 다 자세히 설명하거든요. 어떻게 투표소 잡고 어떻게 부재투표 신청하고 또 선거 날에 어디로 가는지 다 설명합니다. 또 이것도 한 번 더 뉴욕시에서 어, 어, 인포메이션 주거든요. 어, 선호투표에 그것도 있습니다. 어, 유월 십이일부터 이십까지 토요일부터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구 일 동안 조기 투표할 수 있습니다. 제 구역에는요, 한 칠십 퍼센트가 어, 어, 조기 투표 장소가 케이씨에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는 곳이죠. 그러니까 거기 투표할 수 있으면은 뭐 예배 끝나고 나서 주일날에 예배 끝나고 나서 다 같이 케이씨에스 가가지고 투표하실 수 있으면은 어, 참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나 당부 있으시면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 제일 중요한 거 한 번 더 얘기하는 것은 우리 커뮤니티 꼭꼭 투표가 중요합니다. 어, 저만 아니고 다른 구역에도 이제 한인시의원 후보들이 있고 어, 우리 커뮤니티를 위해 싸우는 후보들도 많습니다. 그분들을 선택하기 위해 우리 한인 커뮤니티도 우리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뉴욕시한테 힘이, 힘을 보여주고 싶으면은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맨 마지막 한 번 더 꼭 우리 커뮤니티에 이 날짜, 조기 날짜, 조기 투표 날짜 십이부터 이십까지 아니면 예비 선거 날에 어, 유월 이십이일 날에 꼭꼭 투표만 하라고 어, 그것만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시의원 십구 선거구에 출마한 리차드 이 후보님과 함께 티케이씨 특별 인터뷰 진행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